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주부로 최근에 동서를 그 엄마와 함께 감옥에 보낸 일이 있습니다. 반말하고 사람 무시하던 동서는 제 앞에서 큰 말실수를 해버린 바람에 덜미가 잡혀 감옥에까지 가게 되었는데요. 그 사연에 대해 얘기를 해볼까 해요. 서방님, 제가 거짓말을 해서 둘 사이를 갈라놓는다던가 그러려는 게 정말 아니라고요. 제가 분명히 기억하고 있다니까요. 우리 엄마 돈 들고 도망간 개주랑 아름씨 얼굴 너무 닮았잖아요. 사진 좀 제대로 보시라고요.
형수님, 이제 적당히 하시죠. 저 결혼하고 마음 잡고 잘 살려고 하고 있잖아요. 더 이상 저 들쑤시지 마시라고요. 왜 또 이러는 건데? 우리 이미 헤어졌고 남처럼 지내기로 합의했잖아.
서방님, 아니, 민철아, 우리가 예전에 사귀었던 사이는 맞아. 그런데 그거 대학생 때 잠깐 사귀었던 것뿐이고 너 군대 간 이후로 우리 헤어졌잖아. 나 그때 감정 가지고 너한테 이러는 거 아니야.
그만해. 나도 많이 힘들었으니까. 그때 얘기 좀 그만하라고.
나도 안 좋은 소문 돌아서 대학교까지 중퇴하고 많이 힘들었어. 그런데 지금 옛날 관계가 아니라 가족 관계로 얘기하는 거잖아. 너가 결혼하려는 여자 사기꾼 딸일지도 모른다니까? 아직도 사태 파악이 안 돼?
아름이 보육원에서 자랐던 애야. 엄마도 없이 혼자 아르바이트 하면서 성실히 일해서 돈 벌고 대학까지 간 애라고. 그런 애를 얼굴 조금 닮았다는 이유로 이렇게 모함하는 거야? 기가 막힌다 진짜.
아무리 사람이 불편해도 진실을 말해야 될 때가 있는 법이잖아. 민철이 너 진심으로 아름씨를 믿는 거야?
나 군대 갔다 올 동안 기다린다고 해놓고 고무신 거꾸로 신은 너보다 당연히 어느 쪽을 더 믿어야 될지 뻔하지 않겠어?
말했잖아. 내가 고무신 거꾸로 신은 게 아니라고. 사람들이 낸 소문에 네가 멋대로 착각하고 오해해서 나랑 이별 선언한 거잖아. 나는 바람 핀 적도 없고 너한테 떳떳했어.
그래, 헤어지는 과정에서 서로 오해가 있긴 했겠지. 그런데 나 냅두고 다른 남자 만나러 다닌단 소문 돌 정도로 행실이 바르지 못했던 거잖아. 너도 자신을 돌아봐야 되는 거 아니야? 나랑 헤어지자고 얘기 들었을 때 아주 기분 좋았겠다. 그치? 보잘것없고 돈도 못 벌던 군바리 대신 좋은 사람 만날 기회 생긴 거잖아. 그렇게 얌체 같이 사니까 결국 잘나신 우리 형이랑 결혼까지 하게 됐겠지?
지금 남편 만나게 된 거는 너랑 헤어지고 한참이나 뒤야. 그리고 나 너랑 함께 했었던 시간들 좋게 생각하고 있어. 너가 내 남편이랑 내 사이 껄끄러워질까 봐 말 안 하고 있던 것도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
고마우면 너도 입을 다물고 있어줘야 되는 거 아닐까? 내가 결혼해서 새 출발하려고 하면 진심으로 축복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 형수로서 기본적인 도리는 지키자 좀.
나도 그러고 싶지.
그런데 사람이 닮아도 이렇게 닮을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너무 닮았잖아. 이 사진 좀 보라고.
봤어. 봤는데도 난 모르겠는데? 세상에 닮은 사람이 한둘이냐? 솔직히 화장만 비슷하게 해도 다른 사람인데 쌍둥이니 모녀 관계니 위장시키는 건 일도 아냐. 너가 지금 무슨 생각으로 나한테 이러는 건지 모르겠지만 솔직히 나 네가 이러면 미련 갖고 있다고밖에 생각이 안 들거든. 이러면 나도 형한테 얘기할 수밖에 없다고.
뭐? 사람이 진심으로 말하는데 오히려 협박이니?
협박을 하는 게 아니라 네가 하는 행동이 이상하잖아. 왜 남 주기는 싫고 너 갖기는 아깝냐? 그런데 어쩌냐? 이별 선언할 때도 그렇고 한동안 너 때문에 힘들었던 건 맞아. 그런데 이젠 마음 완전히 정리했고 나한테는 아름이뿐이야. 그런데 왜 이제 와서 사람 마음을 들쑤시고 난리냐고. 내가 사랑한 여자를 왜 모함하는 건데?
그래, 그렇게까지 말하니까 나도 더 할 말은 없을 것 같네. 나중에 사기당하고 후회하지나 봐. 나도 할 만큼 했어.
그래, 할 만큼 했지. 군대 간 날 기다릴 때도 지금도 넌 할 만큼 했지. 지금 생각해도 참 대단하다. 유민주, 참 너 대단한 사람이라고.
남편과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서방님까지 결혼을 하게 되었고 참한 동서까지 들어왔으니 한창 집안의 분위기가 좋을 때였습니다. 그런데 동서를 보면 볼수록 오래전 엄마에게 사기를 치고 도망간 개주를 너무도 닮아 강한 의심이 들던 저는 서방님에게 이런 이야기를 전했었는데요. 저와 서방님은 과거 연인이었던 관계가 얽혀 있었으니 일이 매끄럽게 풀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들어줄 거라 생각하고 설득을 해봤지만 믿어주기는커녕 도리어 저를 몰아붙이기만 하니 참 황당하고 기가 막혔죠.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야, 너 지금 남편이랑 내 사이 갈라놓으려고 한 거야? 결혼식까지 올린 남편, 내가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는 남편을 떼어놓으려 한 거냐고. 에라이 미친년아.
동서, 지금 뭐라고 그랬어? 미친년? 말 좀 심한데? 대체 왜 이러는 거야? 대낮부터 남의 집에 찾아와서 이러는 이유나 들어보자.
몰라서 물어? 야, 내가 네 엄마 돈 들고 나른 개주 딸이라며. 그렇게 사람 모함해놓고 이제 와서 모른 척하는 거야?
진정해 동서, 나도 얘기해보다가 결국 아닌 것 같다는 식으로 결론이 난 문제야. 더 파고들지 않기로 끝난 문제라고. 화난 건 알겠는데 가라앉히자. 응? 지금 대낮부터 남의 집에 와서 이게 무슨 막말이고 무슨 행패야?
와, 이거 진짜 어이가 없는 년이네. 내가 형님 형님 해주니까 진짜 자기가 내 윗사람인 줄 알아? 보아하니 나랑 나이 차이도 얼마 안 나겠구만.
내가 미안해. 화 풀어.
화풀라고? 웃기시네. 너가 먼저 가만히 있는 사람을 칼로 찌른 격이잖아. 칼로 사람 찔러놓고 미안하다 몰랐다. 내가 잘못했다. 이러면 끝이니? 내가 지금 칼로 너 찔러도 되겠네?
그리고 미안하다고 사과만 하면 끝나겠네?
나름대로 의심이 가는 일이 있어서 그랬던 거야. 사과할게. 그리고 다음에 만날 때는 이런 태도와 이런 말투 보이지 않았으면 좋겠어. 나 좋게 말해도 알아듣는 사람이야.
좋게 말해도 알아들어? 아이고 웃기시네. 고졸 주제에 어딜 가르치려고 들어?
고졸이라고 무시할 것도 아니지만 난 대학 입학했다가 중퇴한 거야.
이년아, 뭐가 됐건 간에 닥치라고. 나 보육원 나와서도 대학까지 졸업한 여자야. 아르바이트 하면서 혼자 피똥 싸면서 열심히 살아왔어. 삶의 밀도가 너 따위랑은 전혀 다르다니까?
그래서 내가 뭘 어떻게 하면 되는데? 어떻게 해야 동서 화가 풀리는데?
앞으로 입 닥치고 살아. 대접해줄 때 처신 잘하라고 이년아. 그리고 앞으로 사람들이랑 있을 때면 모를까. 둘이 있을 때는 존경이니 윗사람 대우니 이런 거 바라지도 마. 당신 나한테 완전 찍혔으니까 우라질 망하려나.
그런데 동서, 고졸 주제에 어딜 가르치려 들어라고 그랬지? 그 말투 되게 익숙하다. 엄마한테 사기친 개주가 자주 쓰는 말이었거든.
그러시겠지, 피해망상이나 걸린 년. 그렇게 마지막까지 나한테 어떻게든 이겨먹으려고 헛소리 하고 싶니? 하여튼간에 처신 잘해. 나중에 뒤통수 얻어맞고 처울고 싶지 않으면 잘하라고.
동서가 대낮부터 찾아와 악을 쓰고 돌아간 모습을 보며 서방님이 저와의 대화를 흘렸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동서가 화를 내는 모습에서 낯익은 개주의 말투를 발견해낼 수가 있었고 이를 녹음해두기도 했습니다. 엄마, 나 궁금한 게 있어. 그 개주 아줌마 있잖아. 사기치고 도망갔다던.
그년 얘기는 왜 또 꺼내니? 엄마 이제 간신히 그 상처 잊고 마음의 평온 얻고 살아가고 있는데 왜 잠잠하던 호수에 돌을 던지고 있어?
불편해도 해결할 건 해야지. 나 그 개주가 자주 하던 말 중에 언뜻언뜻 떠오르는 게 있단 말이지? 왜? 그 사람 깔보는 말투며 고졸 들먹이는 거 있잖아.
알지. 내가 그년 말투는 내가 죽어서도 못 잊는다. 내가 뭐 좀 묻고 따지고 들려고 하면 고졸 주제에 뭘 아냐면서 자꾸 학벌 들먹였잖니. 내가 그래서 너는 어떻게든 대학 졸업시키려고 했는데 너는 고집부리고 대학도 중퇴하고.
취직하게 되고 남편이랑 결혼도 했으면 됐지. 언제까지 대학 중퇴한 걸로 들먹일 거야.
그래도 넌 나처럼 고졸 소리는 듣지 말아야지. 어휴, 내가 그것만 생각하면 아주 분통이 터진다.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뭔데? 명상하면서 마음 달래고 있었는데 너 때문에 다 깨졌구나.
요즘 마음 수련이니 명상이니 해도 결국 옛날에 있었던 기억들 못 떨친 거잖아. 그 문제 나랑 한번 같이 파헤쳐보자. 나 정말 느낌이 와서 그래.
그러니까 얼른 본론을 말해보라고. 대체 무슨 느낌이 왔다는 거니?
서방님이랑 결혼한 내 동서 있잖아. 손아래 동서.
뭔가 왠지 인상이 마음에 안 든다던.
보다 보니까 낯익은 얼굴이라서 내가 사진까지 가지고 왔어. 녹음도 해뒀는데 곱씹을수록 도망간 개주랑 말투까지 아주 빼다 박았다니까? 사진은 여기 찍어놨고 목소리도 녹음해놨어. 엄마가 한번 들어보고 판단을 해봐. 어때? 비슷하지?
듣기에는 언뜻 닮았고 생긴 것도 많이 닮았구나.
본인 입으로는 보육원 출신이라고 하는데 내가 보기에는 아무래도 그것도 거짓말인 것 같거든. 엄마 주변에 흥신소라든가 뭐 이런 쪽에 일하는 사람 없을까? 그런 사람들한테 부탁해서 한번 파보자고.
일단 조금만 더 살펴보자. 조용히 하고 있어보거라 좀.
처음에는 시큰둥하던 엄마였지만 녹음된 것이며 사진을 보면 볼수록 확신을 갖게 되었는데요. 닮은 얼굴이며 목소리며 말투며 사나운 성질까지 아주 복제품을 보는 것 같다는 것이 저희의 결론이었죠. 나도 어지간하면 그냥 이 문제 덮고 넘어가려고 했어. 그런데 아무래도 걱정이 되네. 진짜 사기꾼이면 큰일이잖아.
네 서방님인가 뭔가가 진짜 네 과거 애인이라서 그런 거니? 미안하니 어쩌니 그러더니 설마 너 무슨 이상한 생각하는 거 아니지? 까딱 잘못하다간 불륜 드라마 찍을 일 생긴다.
불륜 드라마를 찍으려는 게 아니라 사기꾼인지 아닌지 밝히고 우리 돈도 찾을 수 있으면 찾겠다는 거지. 내가 살짝 찌르기만 했는데 이렇게 발끈해서 찾아와서 화까지 내는 거 보면 너무 수상하잖아. 엄마가 듣기에도 닮은 구석이 한둘이 아니라며. 이거 파볼 만한 가치 있을 것 같지 않아?
파본다고 해도 뭐가 나올 수 있을지나 모르겠다. 사기치는 것들은 원래 꼬리를 잘 안 밟히잖니.
엄마가 요즘 그 문제 잊고 살고 싶어 하는 거 알겠어. 그런데 이런 기회에도 가만히 있다가 나중에 후회할지도 몰라.
그래, 엄마가 용기를 내봐야겠구나. 너는 그러면 가만히 있거라. 내가 알아서 어떻게든 해볼 테니 부탁할게.
고마워, 엄마. 사실 나도 중간에 끼어서 조금 애매한 처지였는데 엄마가 나서준다니 힘이 된다. 엄마가 맡겨보라며 나섰지만 흥신소까지 나서서 파내어도 동서에 대한 진상은 좀처럼 밝혀지지 않았는데요. 좀처럼 꼬리가 밟히지 않는 동서. 결국 이 문제에 대해서 해결을 할 수 있는 것은 서방님밖에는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서방님은 제 이야기를 들으려고도 하지 않았죠.
서방님, 엄마한테 사진 보여주고 목소리도 들려줬어요. 그랬더니 모녀 관계인 거 확실한 것 같다고 그랬고요. 누가 봐도 이렇게 닮은 사람인데 아니라고 외면하기만 해서 상황이 뭐가 달라지냐고요.
형수님, 저 아름이랑 결혼해서 행복하게 잘 살고 있어요. 그리고 부모 죄가 있다 쳐도 그걸 자식한테도 물려줘야 합니까? 본인이 보육원 출신이라고 말을 한 거고 실제로는 부모님하고 연 끄는 걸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과거들을 솔직하게 말을 해야죠. 그런 사실들 서방님한테 숨기고 결혼한 거잖아요. 보육원 출신이라고 거짓말한 거라는 뜻인데 그런 건 괜찮다는 뜻인가요? 부부 사이는 그러면 안 되죠.
부부 사이라 지금 그런 말을 들먹이실 처지가 아닐 텐데요.
무슨 뜻이에요?
형한테 저희가 사귀었던 사이인 거 비밀로 하셨지 않습니까? 그래놓고 지금 남이 가지고 있는 비밀은 숨기면 안 되느니 파봐야 한다느니 편하게 말씀하시고 계시고요.
아, 그래요? 저는 도와주려고 그런 건데 자꾸 이렇게 거부만 하시니 방법이 없네요. 서방님, 인생은 알아서 해결하세요. 저는 이제 모르겠어요.
한때나마 사귀었던 사이로서 내가 마지막으로 경고할게. 좋게 말할 때 앞으로 아름이 더 건들지 마. 아름이가 그러더라. 자기가 젊고 예쁘니까 괜히 질투하는 거라고. 나도 그렇게 생각하고 싶어질 지경이니까.
지금 그년 말을 더 믿겠다는 거야?
말했지. 나는 너한테 신뢰라는 걸 가질 수 없는 사람이라고. 나 너랑 이별하고 정말 많이 힘들었다고.
그래. 앞으로 서로 더 이상 신경 쓰지 말자. 그냥 남처럼 지내면서 앞으로 영영 과거 이야기는 묻어두자고. 잘 됐네. 나도 이렇게 결론이 나니까 차라리 속이 편하다.
그래주면 좋겠어. 고마워.
서방님에게 말을 했지만 여전히 자신의 부인을 믿는다는 이야기를 되풀이할 뿐이었습니다. 도리어 저의 비밀을 지키고 있었던 부분까지 거론할 듯하자 마음이 불편했는데요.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군대에 갔던 시절 좋지 않은 소문이 돌았던 것은 저에게도 책임이 있었습니다. 친구가 간곡하게 부탁을 한 나머지 땜빵으로 소개팅 자리에 몰래 갔던 것이 원인이 되어 이별을 한 거 아니냐는 얘기부터 제가 양다리를 걸치고 있다는 둥 헛소문이 돌았거든요. 저는 그것 때문에 전남친이던 서방님과 사귀다가 크게 다투고 헤어지게 된 것이었죠. 저로선 억울한 부분이 있지만 따지고 보면 저의 잘못도 있는지라 마음에 빚이 있었고 이런 이야기들까지 남편에게 전해지는 것은 아닐까 늘 마음이 조마조마하기만 했습니다. 이 와중에 엄마는 흥신소에 돈만 나갈 뿐 아무런 단서가 없다며 짜증까지 내더군요.
됐다, 다 때려치자꾸나. 너가 어찌됐건 호의로 도와주려고 한 건데도 알아서 인생 망하겠다는데 네가 뭘 어쩌겠냐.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려무나.
나도 그러고 싶은데 마음이 계속 불편해서 그래. 뭔가 빚진 것 같고 갚아야 할 것 같고 개운하지가 않아. 솔직히 나 헤어지면서까지 제대로 사과도 못했었거든.
헤어진 마당에 그런 얘기를 이제 와서 해서 뭐하니? 다 때려치자. 어차피 그 아름이라는 년 파보니까 보육원 출신이 아닌 것 말고는 건진 것도 없구나.
뭐라도 좀 나온 거야?
말했잖니. 보육원 출신이 아니라는 거 외에는 뭐 나온 게 없다. 그나마 이건 확실한 증거라지만 얘기하는 거 보면 이걸 들이민다고 뭐 어떻게 해결이 될 것 같지도 않고.
흥신소 직원이 돈만 받고 제대로 일 안 한 거 아니야? 그런 경우도 많다던데.
이것도 힘들게 알아낸 거라는데 뭐라고 하겠니? 영화나 드라마처럼 마냥 쉽게 되는 일은 아니라는구나. 게다가 인연이 이상할 정도로 조심성이 많아서 뭐 건져 올려지는 게 없었다더구나.
조심성이 많았다고? 대체 어느 정도로?
택배 같은 거 받거나 붙일 때도 본인이 아니라 남편 이름으로만 한다고 그러더구나. 남편 외에는 아무 전화도 안 받으려고 그러고 또 뭐더라. 하여튼 수상하다고 생각하면 수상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라던데.
그렇단 말이지. 정말 수상하기는 하네.
계주년 잡아서 이 엄마 돈 찾아준다는 일도 이제 그냥 잊자꾸나. 더 이 일에 시간 쓰다간 마음만 힘들고 흥신소 직원만 배부르게 생겼어.
그냥 남편한테 얘기를 해볼까 싶네.
이년아 정신 차려. 절대 네 남편 귀에는 들어가게 해선 안 된다. 괜히 그랬다가 이혼하고 내 인생도 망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아니? 네 서방님이라는 것부터 어떻게 둘이 이야기를 하게 됐냐는 둥 꼬치꼬치 알아내려들 텐데 그거 어떻게 감당하려고?
엄마의 주의를 듣자 더더욱 누군가에게 비밀을 감추고 사는 것이 정말이지 힘든 일이구나 싶었습니다. 저는 이 문제에 대해 계속 고민을 하다 결국 남편에게 모든 사실을 털어놓았죠. 잠자코 듣고 있던 남편은 사실대로 모든 걸 말해줘서 고맙다며 제가 모르던 얘기를 꺼내더라고요. 그동안 서방님과 제가 서로를 대하는 모습이 이상해서 나름대로 알아본 결과 과거 저와 서방님이 사귀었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는 남편. 제가 이 사실을 끝까지 숨겼으면 크게 실망했을 거라며 솔직히 말해줘서 고맙다고까지 하더라고요. 누구에게나 비밀은 있는 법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형수, 형한테 말했다면서요?
우리 사귀었던 것부터 무슨 일 있었는지까지 싹 다.
어쩌겠어요. 남편도 이 문제를 알아야 고집불통인 서방님을 설득하든지 하죠.
과거에 사로잡혀서 여전히 미련 갖고 있었던 건 저였던가 봅니다. 그래요. 따지고 보면 형수 말 틀린 거 하나도 없는데 제가 괜히 억지를 부렸네요. 그리고 형한테 얘기 들었어요. 형도 조사해보니까 대학교에 돌던 헛소문 때문에 형수가 많이 힘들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동안 괜히 오해하고 의심하고 있어서 죄송했습니다.
저도 많이 고민하고 걱정했어요. 그래도 불편한 문제들이라고 마냥 방치만 하고 있어서는 안 되겠다 싶더라고요. 서방님과의 관계도 그렇고 제가 품고 있었던 비밀도 그렇고 언제까지고 이렇게 빚진 듯한 불편한 기분으로 살고 싶지 않았어요. 서방님도 그랬으면 좋겠고요.
형수가 그렇게 말해주니 나도 마음이 편하네. 그러면은 제가 뭘 어떻게 하면 되는 겁니까?
아름씨 조사해주세요. 조사해주고 엄마 돈 들고 나른 개주도 찾아주고 서방님도 자유로워지세요. 뭘 목적으로 결혼했는지 모르겠지만 좋은 수작을 부릴 것 같지는 않거든요. 누구에게나 비밀은 있는 법이라지만 그게 좋은 쪽일 거라는 생각이 들지 않아서요.
그렇지 않아도 의심스러운 게 하나둘이 아니긴 했습니다.
의심스러운 게 있다고요? 예를 들면요?
저한테 요즘 사망보험금을 들라는 등 아파트 명의를 자기 걸로 이전하라는 등 이상한 얘기들을 자꾸 꺼내고 있던 차였거든요. 정말로 형수님 말이 맞는 거 아닌가 의심이 들었는데 오늘에서야 확신이 서네요. 게다가 보육원 출신도 아니라면서요. 증거 보내주신 거 잘 받았습니다.
서방님이 이해해주시고 믿어줘서 고마워요. 그리고 옛날에는 제가 미안했어요.
과거 얘기를 파헤쳐봤자 불편하기만 했는데 오늘 이렇게 서로 털어내고 나니 오히려 후련하네요. 그렇게 미안하다고 말해주시니 오히려 제가 더 고맙고 미안하고요. 앞으로 형수 불편할 일 없게 할 거고 이 일도 제 나름 잘 조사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확실한 증거 찾으면 바로 이혼 소송하고 그 사기꾼 년은 꼭 깜빵에 쳐넣을게요.
도망간 개주도 같이 꼭 찾을 수 있으면 좋겠네요. 믿고 있을게요, 서방님. 그렇게 각오를 다지게 된 서방님과 저는 그날로부터 철저히 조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둘이 힘을 합쳐 노력한 끝에 동서의 핸드폰을 확인할 수 있었고, 개주가 은신하고 있던 장소는 물론이거니와 동서가 정말로 개주와 모녀 관계라는 사실까지도 파악할 수가 있었죠. 또한 서방님은 자신을 놓고 어떻게 재산을 빼돌려야 될지 작당하는 두 모녀의 카톡 계약까지도 확보해 둘 수가 있었습니다. 모든 증거가 확실해졌으니 이제 동서와 개주를 깜빵에 쳐놓고 문제가 해결되기만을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 상황이었죠. 이러한 사실도 모르고 동서는 또다시 저를 찾아오더군요.
야, 너 우리 남편한테 무슨 얘기를 했길래 남편이 요즘 날 대하는 태도가 차가워? 뭔가 옛날하고 분명히 달라졌는데 대체 무슨 개 수작질을 한 거니? 우리 남편을 대체 어떻게 현혹시킨 거야? 빨리 말해. 똑바로 말하라고.
나는 전에 했던 얘기들 되풀이한 것밖에 없어.
그것만으로 남편이 나한테 이렇게 달라진다고? 정말 큰 문제로 번지길 바라는 거니, 너?
문제가 있다면 죄를 저지른 쪽이 아닐까? 나는 죄가 없는데?
뭐? 죄가 없어?
응, 내가 뭐 했다는 증거도 없잖아. 지금 다짜고짜 나한테 와서 이러는 거 너무한 거 아니야? 무죄 추정의 원칙이라는 말도 있잖아. 증거 확실하게 나오기 전까지는 무죄라고 추정해줘야지.
인연이 또 사람 짜증나게 하네. 야, 고졸 주제에 어딜 가르치려고 들어? 전에도 내가 대접해줄 때 처신 잘하라고 말했어, 안 했어? 그런데 왜 또 사람을 짜증나게 하지? 진짜 죽어볼래?
자꾸 고졸고졸 그러는데 너 대학은 제대로 나왔니? 어느 대학 나왔어? 졸업증명서는 뽑을 수 있고?
졸업증명서? 너 같은 년한테 보여주는 출력 비용이 아까워. 증명할 수 있어도 그러고 싶지도 않아. 그러니까 닥치고 내 남편한테 뭐라고 했는지나 말해, 이년아. 내가 전에도 경고했는데 또 헛짓거리 했으니까 각오하라고.
나도 전에 분명 말했어. 다짜고짜 집에 찾아와서 이러는 거 하지 말라고. 남편 없을 시간을 일부러 노렸나 본데. 너 실수한 거다?
실수하긴 뭘 실수해, 이년아. 죽어.
동서는 제게 달려들며 머리채를 잡으며 소리를 질렀고 저 역시도 머리채를 맞잡았습니다. 소리를 지르며 머리채를 쥐고 흔드는데 미리 얘기를 해둔 대로 동서를 추적해 있던 서방님은 물론 남편까지도 바로 그 현장에 끼어들었습니다. 서방님은 동서의 따귀를 올려붙이고 바닥에 넘어뜨리기까지 했죠.
여보, 지금 뭐 하는 거야? 나 당신 아내야. 아름이라고. 당신이 제일 세상에서 사랑하는 아내라고. 어떻게 날 때리고 전현을 감쌀 수가 있어?
닥쳐 이 사기꾼년아. 경찰에 신고했으니까 네 엄마랑 같이 콩밥 드실 준비나 하셔.
뭐? 지금 정말로 경찰에 신고를 했다고? 아니지? 오빠 오해야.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죄다 오해라고.
내가 어디까지 알고 있는지도 모르면서 무슨 놈의 오해? 너 내 재산 뺏어먹고 내 사망보험금 타먹으려고 한 거 다 알게 됐어. 보육원 출신도 아니고 결혼한 경력도 있는데 나 속였더만. 과거에도 몇 명이나 이런 식으로 벗겨먹은 전과자년 주제에.
저 불려시 같은 년한테 뭘 듣고 이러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거 죄다 조작질한 거야. 전현이 분명 내 핸드폰 해킹한 거라고.
해킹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야, 대학 졸업했다면서 변명이 그따위밖에 안 나오니? 이제 곧 깜빵 갈 테니까 감옥에서라도 공부 많이 하고 나와.
사기치려면 머리에 든 거라도 많아야지.
인연이 사람 모함해놓고 자꾸 뭐라고 짓거리는 거야? 닥쳐, 닥치라고.
그래, 그렇게 네가 떠벌거리고 있을 동안 신고받은 경찰들도 올 테니까 조금만 더 기다리고 있고.
오, 오빠, 지금 저년 말 듣고 나한테 이러는 거 알거든? 근데 내가 증명할 수 있어. 내가 증거 가지러 집에 잠깐만 다녀올게.
왜? 집에 다녀온다고 하고 그대로 도망가시게?
넌 자꾸 아까부터 뭐라고 하는 거야? 닥쳐, 닥치라고 좀.
그렇게 발악을 하던 동서는 이내 경찰관이 신고를 받아들이닥치자 소스라치게 놀라며 도망가려고 하더군요. 누가 봐도 죄를 저지른 사기꾼의 모습이었기에 저와 서방님과 남편은 그 모습을 보면서 비웃어 주었는데요. 이 일이 끝난 이후 저와 엄마는 개주가 들고 나른 돈의 절반가량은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모든 재산을 찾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회복을 한 데다 사기꾼 모녀를 감방에 쳐놓을 수 있으니 나름대로 만족스러운 결말이었는데요. 저와 남편, 그리고 서방님의 관계 또한 전에 서먹했던 것과 달리 이제는 정말 한 가족이라고 부를 수 있을 정도로 편안한 관계가 되었답니다. 때로는 불편한 진실과 문제가 있다고 하더라도 부딪혀야 개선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은 사건이었네요. 사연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